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입니다. 오늘은 진짜 귀한 꿀매물 한번 준비했거든요. 이미 썸네일 보셨겠지만 벤츠의 GLC 쿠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디자인과 연비와 공간성까지 모두 잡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크롬 delete를 전부 해놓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보통 요 필러 부분에 크롬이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뭐 헤드램프나 테일 램프 쪽 보시면은 다 크롬이 들어가는데 카본 무늬와 블랙 유광으로 크롬을 제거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또 깡통 등급이 아닙니다. GLC 이이공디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등급 쿠페 모델로 준비했고요. 얘가 신차 출고가가 육천 후반대잖아요. 근데 얘는 좀 더 비싼 칠천 초반대에 출고가 됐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실내가 귀한 브라운 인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현재 외관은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차주분 외에 차주가 딱 한 번 바뀌었거든요. 매매상 제외하고 딱 한 번 바뀌었는데 이십 년 일월이었습니다. 거의 오 년가량 관리해온 차량인데요. 관리해오신 분이 카센터 대표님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 컨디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최근 소모품 교환 내역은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 패드, 노크 센서 등등 기타 소모품들을 한번 손을 보고 저희 매매단지로 넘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 너무 좋죠. 이어서 십칠 년 유월에 출고됐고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고요. 판매 금액 또한 쿠페 모델인데 프리미엄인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삼천백삼십만 원에 정비사가 관리한 귀한 브라운 인테리어에 크롬 제거된 GLC 쿠페 모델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이게 일반, 일반 등급의 쿠페는 오 스포크에 되게 멋없는 휠이 들어가거든요. 프리미엄은요, 이렇게 이십 인치 다이아 커팅 에이엠지 마차 휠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터 살펴볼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가 블랙 베젤로서 조금 더 어두컴컴하지만 현재 피피에프 작업까지 해놓으면서 더욱더 어두운 눈매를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그릴 같은 경우에는 크롬 다이아 그릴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 가운데에 보시면은 여기에는 또 카본으로 wrapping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요 프론트 립댐이나 여기 이빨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카본으로 해놓으셨고요. 가운데에는 전방 카메라의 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본네트의 스톤 칩 또한 거의 보여지지 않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무결점이었죠. 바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라인이 이 쿠페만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지엘이랑 지엘씨랑 쿠페 모델 두 대 냅두면은 뭐가 지엘이고 뭐가 지엘씨인지 진짜 구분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차 크기로만 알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인지 좀 더 고가의 모델 느낌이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사이드미러 도어 캐치 보시면 터치 방식의 컴퓨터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키가 작은 분들도 편안히 탈 수 있는 사이드 스텝까지도 있고요. 이어서 위쪽 보시면은 지금 썬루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원래 다 크롬이잖아요. 블랙 유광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또 카본 무늬의 사이드미러 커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지엘씨 쿠페는요, 뒤에가 살짝 오버핸다스러운 플라스틱 가니쉬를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측면 봤고요. 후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테일 램프 위쪽 크롬이 카본 무늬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너무나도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사각팁에 여기 디퓨저 또한 카본 wrapping이 되어 있고요. 후방감지 센서의 내장형 후방 카메라로서 후방 카메라를 키면은 이 마크가 꺾이면서 렌즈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트렁크를 열 때는 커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동 트렁크가 작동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트렁크 신차 비닐도 잔존해 있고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luggage 스크린 데미지도 크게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로 보시면 깊숙한 이중 수납까지 가능해서 공간성이 너무 뛰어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을 폴딩하실 때 굳이 앞으로 가지 않고 이쪽에 레버가 있거든요. 당겨주시면 거의 완벽한 평탄화가 돼요. 그래서 긴 짐이나 간단한 차박 차크닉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고요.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시트요. 와, 귀하죠. 진짜 거의 다 블랙 시트밖에 없는데 지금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시트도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현재 시트뿐만 아니라 내장재 또한 브라운이 섞여 있다 보시면 되고요. 현재 실버 하이 글로시의 내장 소재로 인해서 스포티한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전동 시트의 삼 단의 메모리, 열선 시트 확인할 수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을 걸자마자 이제 핸들 포지션이 맞춰지는데 이제 액세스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둘둘공이요, 이천백사십삼 씨씨를 가지고 있고요. 복합 연비는 한 십삼, 십사 생각하시면 돼요. 고속에선 거의 이십에 가까운 연비를 또 보여주고요. 그리고 타 매물 비교해보시고 여차를 시승해보시면 아, 진짜 관리가 잘 됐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게 핸들 진동감이나 안으로 들어오는 진동 소리가 크게 없습니다. 너무 정숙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계기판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 십만 삼천구백사십삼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이고요. 현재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넣었을 때 브레이크를 깊게 밟으면 밑에 오토 홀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 핸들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에 paddle shift column식 기어가 있고요. 좌측 뒤편으로 오토 레인 센서의 전동 핸들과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한 번 더 왼편 보시면 around 시스템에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전동 시트와 삼 단의 메모리 열선 있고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하단부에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ambient light까지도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 내장형이어서 먼지가 안 끼죠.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가이드라인 매끄럽고 around view도 너무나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엔 삼 구 에어 벤트 위쪽으로 오토 에어컨과 씨디 플레이어, 그 위쪽으로는 컵 홀더가 있고요. 그리고 조그 셔틀의 터치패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수동 버튼, 그리고 오토 스탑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에 순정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천장 내장재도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관도 all black에 블랙팩 작업이 되어 있는데 실내까지 이 블랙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오염도 또한 방지도 잘 된다 보시면 되고요. 선루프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완벽하게 작동됐습니다. 지금까지 일 열 봤고요. 바로 이 열 넘어갈게요. 자, 지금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반 지엘씨보다는 살짝 헤드룸이 협소할 수는 있어요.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인데 그래도 요 C필러에서 한 번 더 위로 섰기 때문에 제가 앉은 키가 큰 편임에도 지금 여유로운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이 넘는다. 거기에 숏다리여서 앉은 키도 큰 편인데 여유 공간 충분했죠. legroom도 지금 B필러보다 훨씬 당겨놨음에도 불구하고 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여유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로 보시면은 이 열에 에어 벤트가 있고요. armrest 보시면 수납 공간에 컵 홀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어 trim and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 보시면은 여기에 레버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걸로도 손쉽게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오 년간 정비사분이 관리해오면서 탄 이 지엘씨 쿠페 차량 정말 좋은 매물, 좋은 가격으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앞으로 가서 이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엔진음 개방했습니다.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규칙적인 엔진음을 들을 수가 있었고요. 오늘 오늘 준비한 차량 너무 매력적입니다. 기름만 넣고 타도 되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간단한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같은 거는 여기 넘기기 전에 한번 싹 카센터 사장님께서 교체를 해주셨기 때문에 바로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이공 디 GLC 프리미엄 쿠페 포매틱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삼천백삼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자, 크롬 delete를 해놓다 보니까 이 마차휠에 이 블랙 포스에 실내는 귀한 브라운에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오늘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